성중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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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함 성중. 어서 오십시오. 오늘 또 화엄경 한 달락 공부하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밀려오십니다. 엄청난 분들이, 엄청난 숫자가 무량 아승지 불가설 불가설 불찰 민수 화엄대중들이 밀려왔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상불경님, 자인행님, 석비거사님, 보현도행님, 김월령님, 여상화님, 아라냐TV님, 예, <clears throat> 손태숙님, 법우성님, 서울예이주님, 관룡사 천상스님님, 금강진님, 묘법스님, <clears throat> 박재경님, 무구행님, 지혜진님, 이영숙님, 권순성님, 이은진님, 황현숙님. 그만 놓쳐버렸습니다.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도업스님도 보이고요, 김미경님도 보이고, 일각심도 보이고, 서금자도 보이고, 이위주님도 보이고, 묘법파님도 보이고, 예, 반야행이, 예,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 외에도 화엄법석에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화엄법석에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 화엄학인 모든 분들 각각 등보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엄법석에 동참하신 여러 화엄학인 모든 분들 각각 등보채. <clears throat> 예, 오늘은 대방광불화엄경 강설 71권 151페이지 수호일체 주야신 선지식, 수호일체 주야신 선지식이 우리를 쭉 이렇게 지도하고 안내하고 그런 가운데서 이번에는 일백부처님의 출현을 밝히는 내용입니다. 부처님 출현이 쭉 이제 소개됩니다. 일백부처님이 구체적으로 이름을 다 소개합니다. 예, 아주 대단한 부처님 명호들입니다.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이우법광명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륜광명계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일공덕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해묘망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일지혜등이었습니다. 수호일체 주야신 선지식이 수행하기 시작한 최초의 부처님 때의 이야기 이어 다음에 또 부처님 출현하시고, 또 다음에 부처님이 출현하시고, 또 다음에 부처님이 출현하시고, 이와 같이 일백 부처님이 차례로 세상에 출현하신 일을 낱낱이 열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화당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연산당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심심법공덕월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지보광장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계시보지장이며 이었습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공덕장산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문수미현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일체법정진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보화 공덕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적정광명계였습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광명자비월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공덕염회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지일보광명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현원만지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신통지광왕이었습니다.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복덕화광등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지사자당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일광보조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수미보장음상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일광보조였습니다. 일광보조. 일광보조. 마침 오늘 아침 해가 뜬 모습과 똑같습니다. 일광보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clears throat> 법왕공덕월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계부연화 묘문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일광명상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광명 묘법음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사자 금강나라연 무애이었습니다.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지용맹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계법련화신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공덕묘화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도량공덕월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거치연월이었습니다. 법거치연월, 법의 횃불이 환하게 밝힌 달. <clears throat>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광명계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당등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금강해운 해당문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명칭산 공덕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전단묘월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clears throat> 보묘광명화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조일체 중생 광명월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clears throat> 공덕연화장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향염 광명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파두마화인이었습니다. 참 부처님 많이 나십니다. 어제는 이제 범어사에서 어제부터 앞으로 한 일주일 남짓 비구니계 수계식이 있고, 그 수계식을 진행할 스님들이, 임원 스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저 염화실 카페 거기 사진들이 많이 올라 있죠. 그래서 스님들이 잠깐이지만은 그렇게 오셨는데, 수계식 할 계를 받을 스님들 숫자가 자꾸 줄어든다고 하는 것을 모두 이제 염려하시고 그러더라고요. 임원 스님들만 어제 이제 왔는데, 그 참, 연세가 좀 있고 또 여러 번 뵌 스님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법보장도 많이 나눠드리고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부처님이 이렇게 많이 출연하셨는데 그 스님들도 자꾸 그렇게 막 그냥 100명, 200명, 300명 그렇게 또 매년 그렇게 출연하면은 좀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부처님이 이렇게 여러분이 출연하신 것을 소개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스님들도 막 그냥 옛날에는 그랬어요. 300명씩 받은 적이 있습니다. 초기에. 그런데 차츰차츰 숫자가 줄어가지고 이제는 뭐 그냥 기껏해야 몇십 명 그런 정도였어요. 한 그 단일 계단이 생기고부터 지금까지 숫자가 그렇게 많이 이제 10분의 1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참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긴 받아들이고 우리가 적응해야 되긴 적응해야 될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많았으면, 여기 부처님을 많이 소개한 것을 보니까 부러운 생각이 나서 그래서 중언부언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clears throat> 다음에 부처님이 나섰으니 중상산 보광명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명칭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수미 보문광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공덕 법성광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대수산광명이었으며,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보덕광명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공덕길상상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용맹법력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륜광명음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공덕산 지혜광이었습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무상 묘보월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련화 정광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연화 광명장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광염운산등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각화였습니다. 보각화, 널널보자 깨달을 각자 보각화였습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clears throat> 이름은 <clears throat> 종종공덕 수미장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원만광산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덕운장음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산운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공덕산광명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일운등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운명신왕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륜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개오보리지광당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조법륜월이었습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clears throat> 보산위덕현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현덕광 대광이며, 현덕광 대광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clears throat> 보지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력광덕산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공덕향여망이었습니다. 무엇이 좋아서 은선이님은 짝짝짝 크크크크 그렇게 <clears throat> 하셨습니까? 범어사에 어제부터 일주일 남짓 가량 비국의 비구니계 수계식이 있다. 라임님 잘 전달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스님, 수불스님 오셨어. 수불스님 오셨어.
조금 얼른 하고 갈게.
예.
<coughs>
이제 끝났어. 앉으세요, 스님.
비구 비구니계 받는다고 입문 스님들이 오늘도 이렇게 자주 들락날락 하십니다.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보산 위덕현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현덕광 대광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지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력공덕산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향염왕이었습니다. 부처님이 하도 많이 출연하셔가지고 가만히 있자. 그러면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요. 또 <clears throat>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광명염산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조무애법 허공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계현지광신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세주덕 광명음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일체법 삼매광명음이었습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법음공덕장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치연연법회 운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조 3세 상대광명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조 법륜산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이 법계사자광이었습니다. 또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수미화광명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일체삼매해 사자염이며, 다음에 부처님이 나셨으니 이름은 보지광명당이었습니다. 이렇게 많고 많은 부처님, 100명 부처님을 소개를 했습니다. 딱 100명 부처님을 이렇게 최초의 부처님부터 이렇게 100명, 100 부처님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읽고 오늘 어제부터 이거 수계식 하는 임원 스님들이 자꾸 드나들고 해서 오늘은 여러 가지가 좀 서툴고 좀 많이 좀 어그러지고 여러 가지가 많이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게 개인 방송이니까 그 정도 실수는 별거 아니죠 또. 따라서 범어사에서 이렇게 수계식이 간혹 있습니다. 범어사는 옛날부터 이제 아주 그 스님들 수계하기가 좋은 사찰이라서 자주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봄에 또 이렇게 이런 일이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이런 소식도 이렇게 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방송도 또 어그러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참해 주신 모든 화엄 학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각각 등보채 중생무변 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성불하십시다. <clears throat>